자, 이 탁현민 청와대 선임행정관이 아, 지난 대선에서 불법 선거운동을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었는데 어제 이심에서도 벌금 칠십만 원을 선고받았다고 해요.
네.
아 근데 여하튼 당분간은 계속 어, 이 일을 계속 담당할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그 김정은 위원장 답방 문제까지는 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네.
우선 이 탁현민 행정관의 얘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런 논란이 일어나고 있는 것 자체가 참 안타깝고 지금 이런 뉴스를 가지고 우리가 갑론을박할 때가 아니거든요.
예. 아.
얼마나 중요합니까? 평화 문제도 그렇고 경제 문제도 그렇고 이런 한 사람의 그 행정관의 문제로 이렇게 음.
예.
소란을 떨 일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또 반대로 얘기하자면 그 타이밍을 좀 놓친 것 같습니다.
예. 아.
이 소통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이 문재인 정권인데 이 청와대 내에서조차 소통이 안 되고 있는 것 아닌가?
예.
행정관은 그만두겠다라고 했으면서도 그 안에서는 왜 그 진위가 받아들여지지 않는지, 혹은 그것이 왜 파악이 되지 않았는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탁현민 행정관이 정말 그만두고 싶었다면 그 사회를 만약에 청와대에서 반려를 시켰더라도 정말 그만두고 싶었다면 안 나가면 그만인 거죠.
네.
그만둘 수 있는 거죠. 그게 정말 얼마나 진정성이 있었을까라는 생각부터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게 제가 지난 유월 달에 이런 사의 표명 가지고 논란이 있었을 때 그 임종성 실장이 첫눈이 내려오면 보내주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 제가 그때 당시에 현직 대변인으로 논평을 뭐라고 썼냐면 네, 그 눈물겨운 청와대 셀프 신파극이라고 제가 썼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권 대변인이 <laughs> 논평을 직접 쓰셨었어요? 아, 예.
이 탁현민 행정관이 그렇게 사의를 표명함으로써 네, 자기는 이제 책임을 지겠다라는 뉘앙스를 했고, 그리고 청와대에서는 나는 너를 못 보내 라고 하면서 마치 당신의 그 실력을 인정하는 것 같은, 그게 정말 뭔가 이 짜고 치는 어떤 그런 연출이 딱 이루어졌었거든요.
예. 음.
그래서 만약에 사의 표명 <laughs> 정말 그만두고 싶었다면 그만뒀겠죠.
일부러 그러진 않았겠죠. <laughs> 아이, 설마 그거를. 예.
네.
예.
근데 지금 그 타이밍을 좀 놓친 것 아닌가 네, 생각이 됩니다.
그러네요. 알겠습니다. 네, 이제 후임이 누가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뭐 언론에 나오는 이 홍남기 실장이나 김수현 사회수석, 어, 요분들이 후임이라면 당장 지금 야당이 회전문 인사다, 뭐 이 돌려막기 인사다 또 이렇게 또 비판을 하고 나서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네.
네, 흔히 이제 청와대나 어디 고위 인사의 어떤 발령이 있을 때는 이렇게 언론에 먼저 좀 나가죠.
예,
그렇게 해서 어떤 평을 확인해 본다든가 이런 전략을 이제 구사를 하는데, 지금 보면 이 김동연 부총리가 그동안 해왔던 역할이라는 것이 이 지금 경제에 있어서 여러 가지 문제들, 여러 가지 지표에서 저점을 찍고 있는 현상들에 대해서 청와대와 이 정부의 조금 그 대립각을 세워왔었던 역할이란 말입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그 김동연 부총리부터 경질이 된다, 이제 교체가 된다라는 언론의 보도들이 나오고 후임 인사까지 내오는 것 자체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지금 상당히 좋지 않은 타이밍인 건 사실입니다.
예, 아, 예,
이제부터 내년도 예산을 정하는 네, 예산 국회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 경제를 총괄하는 이 기획재정부 장관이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후임 인사 검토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그런 것들을 정말 끝까지 책임감 있게 그리고 내실 있게 실천해 갈 수 있겠느냐.
아, 예. 아, 그 부분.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이전에 교육부 장관 그, 그 국정감사 때 그 유은혜 장관을 야당에서 패싱해버렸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차관이 답변하세요.
아, 예.
이런 얘기가 나왔었단 말입니다.
예.
잘못하면 그런 일이 다시 재발하지 않을 수도 없다.
아.
네, 그래서 지금은 이러한 것들을 흘려보냈거나 아니면 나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잘못된 시기다.
예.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네.
그렇고.
네, 의원님의 밤 외출입니다. 그 이용주 의원이 원내대표 수석 부대 네, 원내수석 부대표직을 사퇴하면서 이제 수습에 나서고 있긴 한데 이것도 일주일 동안 들끓었던 문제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원내수석 부대표. 네.
음주를 하다가 적발이 됐는데 알고 보니까 또 윤창호법 발의자 발의에 또 동참을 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랬었죠.
이에 대해서 전문가분들의 좀 한 줄 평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주운전으로 인해서 피해를 당했었던 윤창호 씨에 대해서 어, 이 굉장히 동의하는 법안을 아, 이 했었는데 아, 본인이 정작 음주운전을 한 이 상황들 기막힌 한 줄평.
네.
자, 권 대변인부터 볼까요? 내가 하면 살신, 내가 하면 살인.
살신. 네. <laughs> 이게 최근에 그 윤창호법 발의 그 배경이 된 것이 그 정말 무고한 희생이 있었지 않습니까?
아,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음주운전으로 인한 어떤 사고가 났을 때, 특히 살인이 됐을 때, 음주운전은 이제 그거는 살인행위다라는 여론이 들끓고 있죠. 그래서 윤창호법의 이제 그 핵심이 이제 그러한 내용인데, 그러한 법안을 발의했던 당사자께서 이제 사고를 일으키고 물의를 일으키고 나서, 그리고 국회에서 인터뷰를 하면서 사과 해명을 했는데, 그 내용이 뭐라고 했냐면, 이러한 걸로 인해서 국민들께서도 경각심을 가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예, 예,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국민들께서 이러한 어떤 해명을 가지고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면, 자기가 잘못해놓고 웬 살신성인이냐.
예. 아,
이러한 비판 여론이 상당히 많이 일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한 것은 살신성인이고 남이 한 행동은 이거는 살인행위냐.
<laughs> 예.
그런 얘기가 하고 싶고, 네, 일단.
아, 그런 의미였군요.